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마입니다. 오늘은 아침 햇살이 이렇게 베란다 안에 가득할 때 나왔습니다. 사실은 이게 유리창을 닫은 상태거든요. 제 목소리가 울리지요. 그런데 유리창을 이렇게 닫아 놓으면 이 유리창은 햇빛을 100% 투과를 못해요. 그래서 이 유리창은 사람한테 좀 자외선을 차단하는 그런 코팅제가 들어있어가지고 보통 일반 이렇게 직광이라고 말씀을 하셔. 직광의 햇빛하고 유리창을 통과해서 투과하는 햇빛하고 이 비율이 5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 하고 들었어요. 뭐 정확한 수치가 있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걸러진 햇빛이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이 직광으로 자연 햇빛을 그대로 받게 식물한테 해주면 훨씬 좋은데 날씨가 계속 춥죠. 그래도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는 시간대는 베란다 온도가 상당히 올라가요. 그래서 저도 그냥 환기만 시켜주고 이렇게 창문이 닫은 상태에 23도까지 올라가죠. 근데 아주 하루 종일 햇빛이 드는 그런 베란다는요, 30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실질적인 온도는 아니죠. 이게 햇빛의 온도계가 직접적으로 받기 때문에 받는 온도이기를 하고, 또 직광일 경우 식물한테 이렇게 직접적으로 자외선을 쐬어주면 이 아이들이 따뜻함을 느끼고, 사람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따뜻한 햇살 아래 있으면 좀 추운 날씨라 하더라도 따뜻한 온기를 훨씬 느끼죠. 이제 그런 건데 직광이 훨씬 좋다는 거. 그래서 현재 제가 대전에 있는 여기는 0도예요. 현재 온도가 아침 온도가 0도더라고요. 그런데 새벽 온도는 영하 8도 정도 돼요. 그래도 조금 낮 기온도 영하로 내려갔다가 지금은 0도, 1도 뭐 이 정도 되니까 춥다라는 느낌은 전혀 안 들고, 특히나 다육식물은 전혀 춥지 않아요. 얘네들은 요런 날씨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제가 어젯밤에 제 놀잇감 <laughs> 싸부작싸부작 분갈이를 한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분갈이 한 모습을 좀 보여주세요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이거 아침에 했어요. 어제 밤에 흙을 털어가지고 뿌리에다가 방제 처리를 합니다. 잎장도 물론 이제 방 안에서 햇빛을 보지 않게 그렇게 방제 처리를 한 다음에 아침에 분갈이를 해줬어요. 요거는 수에노랍니다. 수에노. 제가 미리 예고를 해드린 것처럼 이렇게 홍시분에다가 심어놨어요. 사이즈가 요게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은 빙스팟 홍시분입니다. 또 하나 있어요. 제가 요 프릴분은 처음 써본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베란다에서는 제가 이렇게 작은 사이즈를 쓰거든요. 그런데 한 4가지 정도 돼요. 그 중에 하나 이 프릴분, 이 프릴도 일반 화분의 프릴하고 이 프릴이 있는 둥 마는 둥 이렇게 얄푸름하게 굉장히 가볍고 좋아서 좋은데, 여기다가는 제가 여기 까르띠에를 심어놨는데요. 제가 이 까르띠에를 키워본 기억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마사도 끼어있고 했는데, 여기다가 약간 이게 아치형이라 좀 솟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요 사이즈 화분이 마땅히 없어서요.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한번 분갈이를 더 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심어놨는데요. 아침 찬바람을 밤새 따뜻한 곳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찬바람도 쐬고, 직광을 쏘이면 다육이들이 뿌리를 내리는데 이렇게 뿌리 받는 아이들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 직광을 쐬면 뿌리 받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고, 또 직광이 아니라 하면 이 식물 생장등, 예전에 저를 가르쳐 주신 선배님들도 이 햇빛이 좀 부족한 곳에서 뿌리를 받는 데는 직광이 좀 부족하면 식물 등을 쐬어줘서 뿌리를 받는데 조금 도움이 되게 그렇게 해줬던 기억이 지금도 있거든요. 요거는 스타마크입니다. 요 아이들을 여기다 놓기 위해서 제가 자리를 임시로 여기 매일 올려가 있는 아이들을 좀 비웠어요. 비운다는 게 밑으로 내려가죠. 사랑댐 하느라고 제가 홍시분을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까 꽤 되네요. 그냥 하나 두 개 이렇게 갖고 온다 하더라도 그 한 달에 가는 양이 있으니까 요 선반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한 번씩은 다 돌아가면서 물 관리를 했는데 햇빛에 보이는 쪽에다가만 촬영을 하려니까 여의치가 않네요. 이게 아침에 촬영을 하면 좀 이런 게 있더라고요. 또 저녁에 촬영을 하면 식물 등에 다육이들이 더 빨간해 보여가지고 꼭 필터를 낀 것처럼 좀 그래서 못마땅해요. 저는 이 카메라를 촬영할 때 다육이들은요, 자연광이라고 하죠. 자연광에 보여드리는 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예전에 필터를 사용하시는 그런 유튜버님도 많이 계셨는데 다육이만큼은 이 자연광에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색감이 이쁘더라고요. 이 식물 중에서 빛감이 제일 예쁜 식물, 저는 요 다육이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물론 꽃이 이쁜 아이들도 있지요. 난꽃도 굉장히 예쁘고 뭐 야생화 꽃도 굉장히 예쁜데, 특이점이 있다면 요 다육 식물은요, 잎장이 제일 예쁜 다육이, 꽃 모양이 아니고 잎장. 다육이는 잎에 수분을 갖고 있는 아주 특이식물이지요. 춘맹도 옛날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요거는 물이 들으면 이렇게 좀 노랗게 물이 드는 게 최선이고, 묵둥이에요, 상장이. 그리고 이게 작년에요, 이 그 잎장을 다 떨어뜨렸던, 떨구었던 그 여름에, 혹독한 여름에 약해를, 아, 작년이 아니구나. 재작년에 살균제 약해를 입어가지고 잎장을 다 왕창 떨궜던 아이인데 지금은 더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뒷면까지 풍성해졌습니다. 이제 완전히 회복해가지고 노란색이 들어올 정도인데, 아유, 물 먹고 물 반응하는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요네들 일광욕 시켜주는 거예요. 이쁘죠? 빨간 것만 이쁜 거 아니고 이렇게 노란 것도 알록이 달록이 이쁘답니다. 제 베란다가 좁아가지고요, 카메라를 댈 수 있는 폭이 좁다는 게 좀 항상 아쉬워요. 요거는 제가 치아와 금인데요. 하나 실패하고 이제 두 번째인데 얘는 뿌리를 내린 것 같고 한쪽으로 하엽이 져가지고 로제트가 조금 삐뚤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화분을 요렇게 하엽을 정리해가지고 좀 돌려놨더니 조금 정상적으로 반듯해 보이기는 하네요. 그리고 요거 쿠림티는 제 베란다에서 굉장히 오래된 묵둥이. 요거하고 멀로 철화 뭐 이런 아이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묵둥이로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많진 않지만 있어요. 그래도 돌아가면서 물 관리를 하네 안 하네 해도 부지런히 해가지고, 제가 로제트 이제 줄어드는 게 스트레스라서 제가 물을 조금 열심히 주려고, 부지런히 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여기 오닉스인데요. 이 군생으로 데려왔어요. 군생으로 데려왔는데 여기는 철화로 엮이는 것 같진 않고 분지하는 것 같죠? 얼굴이 두 개로 갈라지고 여기는 또렷하게 철화로 돌아갔어요. 요런 게 다육이를 키우는 맛인가 봐요. 약간 변이, 변형 뭐 이런 것도 생기고요. 색변이, 잎변이, 또 수형변이, 여러 가지 변이가 있거든요. 그런 거를 보는 재미가 있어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나의 가장 행복지수? 행복지수라고 하나요? 표현은 조금 다르겠지만 1번이 다육이. 코로나 때 우울증을 물리치게 해준 다육식물이 나한테는 행복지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두 번째는 부럽더라고요. 오늘은 어떤 옷을 입을까? 요것도 행복지수래요. 아, 그렇더라고요. 이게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게, 왜 옷장사가 옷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내 옷을 소중하게 관리하고 이 옛날 옷도 아주 철저하게 관리하는 제 짝꿍 같은 사람은 진짜 오늘은 어떤 옷을 입을까 이런 행복지수로 살 것 같아요. 저는 다육이한테 관심이 있었고서 옷에 대한 관심이 조금은 줄었는데 항상 이 로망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그분의 말씀을 들으니까 아, 맞다 하고 무릎을 치겠더라고요. 요거는 신상인데 보석 젤리. 요거 정스분이에요. 정스분. 여기다 심어놓으니까 딱인 것 같아요. 이제 분갈이를 오늘 아침에 해가지고 막 흔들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이렇게 만족스럽네요. 여기다 심어놓으니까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여기 둘 데가 없어가지고요. 뿌리 내리는데 햇살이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어디다 놨냐면 저 꼭대기다 놨어요.
<laughs> 제 구군 투구 뭐 이런 아이들 있는 여기가 아침에 햇빛이 좋거든요. 이제 그새 한 10시가 되니까 이렇게 벌써 이렇게 기울어져요. 기울어지는데 최근에 홍시분에 있는 아이들을 전부 햇살에 놓고 그래도 묵둥이들도 있습니다. 제가 여전히 이뻐하는, 건강하고 이쁘면 진짜 이쁜 것 같아요. 해돋입니다. 얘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변함이. 여기가 분지를 해가지고 두수가 수형이 조금 바뀌었다는 거, 그 정도인데 색깔도 건강새도 너무 예쁩니다. 여기가 좀 활빈한 공간에 자구 하나를 더 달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색깔도 이쁘고 건강새 너무 예뻐요. 제가 요것도 최근에 올려놨네요. 핑크루비 금이에요. 원래는 핑크루비 금인데 물이 많이 들어가지고 금이 숨어버렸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 금이 보이거든요. 여기 이제 물이 빠지면서 또 금이 나오면서 또 그런 변화가 있는데 밑에 자구까지 이렇게 있는데 얘는 좀 물이 고프네요. 통통한 맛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햇살 쪽으로 자리를 바꿔놓으니까 조금 건강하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고, 여기도 지금 요거는 물을 안 주고 요거는 물을 줬어요. 공부방에 얘만 출연시켜가지고 요거는 물을 주고 요거는 물을 안 줬는데 별반 차이 없죠? 요거는 다음 박스에 줘야죠. 아침에 햇살 가득할 때 요렇게 이제 아이들하고 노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요것도 빨갛게 물들었던 아이인데 얘 이름이 뭐였더라? 얘가 타티스 로즈? 이름이 독특해서 이 기억을 할 만도 한데요. 매번 잃어버려요. 타티로사 철화. 얘가 로사로와 못지않게 빨갛게 물이 들었던 아이인데 분갈이 하고 나서 색이 전부 싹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러더니 요즘 조금 이렇게 들어와요. 이것도 이제 살짝 물 차례가 된 것 같아요. 조금 물고파 하는 것 같은데 이 화분이 조금 넘쳐나가지고 제가 조금 물을 마디게 주고 있습니다. 등치가 크는 걸 바라지 않기 때문에 그러고 있는데, 그러니까 색이 조금 더 진해 보이긴 하네요. <laughs> 자리 전쟁입니다. 제가 키핑장도 있고 키핑장에는 자리 여유가 조금 있긴 있는데요. 이 아이들을 왜 안 옮겨주고 이렇게 끌어대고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어저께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때문에. <laughs> 요 걸이대에 나갈 공간이 있다는 그 희망 때문에 얘네들을 끌어안고 있어요. 이제 걸이대로 나가기만 하면 여기가 이제 좀 여유가 있겠죠. 그러면 또 새 아이들이 또 들어오겠죠? <laughs> 그런 재미로 저희 행복지수 1등은 다육이랍니다. 역시나. 진짜 다육이 키우기를 너무 잘했어요. 요거 뭐냐면 여기에 새색시에 이쁘죠? 새색시.
처음에 들어올 때 좀 초록초록 했었거든요. 등치도 많이 컸어요. 부엽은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등치가 커가지고 이렇게 햇살 좋은 자리에 있는 아이들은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여기가 햇빛이 좋으니까요. 여기 있는 아이들하고는 확실히 때깔하며 잎장 윤기하며 그런 게 틀려요. 요거 옆에 있는 거는 황제고 요거는 베로니카 그렇답니다. 창이 밑으로 가 있는데 요 세 아이, 네 아이들만 위에 있으니까 확실히 틀린 것 같아요. 색감도 그대로 유지하고 요거는 밀라노 레드랍니다. 밀라노 레드가 두 개인데요. 요 햇빛에 나와 있는 아이가 모양이 훨씬 예뻐요. 자연빛의 자연광, 자연바람, 이게 식물한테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또 아주 누누이 말씀을 드려도 지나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답니다. 그래서 최대한 시간이 되실 때 이거 보실래요? 요거는 가르시아인데 여기 손톱 변이가 살짝 생겼어요. 처음에는 이렇지 않았었거든요. 잎장도 통통하고 이 잎장 변이가 살짝 오는 것 같아요. 넓어지면서 환엽해지면서 색깔 물도 더 들었어요. 밑에만 제가 창을 전부 밑에다 놨는데 요렇게 이뻐지네요. 가르시아 이게 A타입이고 B타입은 키핑장으로 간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주 이쁘네요. 볼 때마다 새롭습니다. 제가 매일 똑같은 아이들을 이렇게 보여드려서 죄송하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다육이는 보면 볼수록 <laughs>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아요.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진짜로. 요거는 이게 핑크로즈인가? 이름을 못 외워요. 야, 확실히 몇 년 전하고 틀린 게 얘가 이름이 안 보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끊었다 가더라도 이름을 좀 봐야 되겠어요. 그린로즈. 왜 그린로즈일까요? 핑크로즈지. <laughs> 제가 그래서 자꾸 이름을 핑크로즈라고 하는 것 같아요. 뿌리 활착해서 장미꽃처럼 분홍색 장미꽃인데 왜 그린로즈라고 했을까? 글쎄요. 이분이 이름을 지을 때 연두색일 때를 이름을 지었을까요? 이렇게 아침에 찬바람하고 직광, 자연바람에 자연햇살 요걸 쬐어주고 있답니다. 얘네들은 춥지 않고 아주 좋아라 하는 것 같아요. 야, 제가 못 키우는 소인재 금인재요. 그 복륜금도 그렇고 얘가 세상에 날로 등치가 커져가지고 이거 보세요. 요게 요 화분에 약간 작다 싶게 그랬었는데요. 이쪽 초록빛 빛으로 햇빛이 못 보는 쪽이 활성화돼서 이렇게 커지고요. 등치가 많이 커졌어요. 벌써 물이 좀 고픈 것 같긴 합니다. 끈적끈적, 좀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은 괜찮고 요거는 그냥 소인재 금인데 녹비토 이렇게 꼭 무슨 귀처럼 이렇게 <laughs> 나왔네요. 이제 봄쯤 되면 화분을 좀 갈아입혀줘야 될 것 같아요. 이 화분이 너무 저렴해 보여가지고 마음에 안 드네요. 여름을 잘 버텨준 소인재 금이라 좀 포상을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어쨌든 돌아가면서 제가 열심히 부지런히 이제 이번에는 저면관수로 이렇게 한다 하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결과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든답니다. 요 햇빛이 넘어가면 제가 식물등을 켜주는데 반대쪽에는 빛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식물등을 일단 켜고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제가 반대로 돌았습니다. 올해 제가 요 가운데 선반에 있는 아이들한테 좀 꽤나 신경을 쓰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까요? 요쪽에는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하나씩 꺼내서 보여드리고 이렇게 카메라에 담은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쪽에를 제가 가운데 있는 아이들을 자연 햇빛을 쏘게 해주려고 최근 들어서 이렇게 이제 제가 요거를 카메라에 담으려면 이렇게 구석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불편해가지고 안 했었는데 이렇게 아침에 오전에 여기 한두 시간밖에 안 돼요. 한두 시간 안에 이렇게 자연 햇빛을 쐬게 해주려고 창문을 한쪽으로 밀어놔요. 저쪽은 햇빛이 좀 많이 받으니까 이쪽에 반대쪽에 이쪽 선반은요. 여기는 어차피 아침에 일찍 떠도 겨울에는 햇빛이 안 들어와요. 그래서 순전히 이제 식물등으로만 관리를 하는데 식물등도 물론 예쁘지만 이 자연빛이 좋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여기 가운데 선반은 이 유리창을 투과해서 들어오는 햇빛이기 때문에 오전에만 제가 지켜서 집에 있을 때 요렇게 해줘야 자연 햇빛을 본답니다. 저거 궁금하셨죠? 이게 뭐냐면 핑크 디오라라는 아이인데요. 웃자람이 굉장히 레티지아보다 더 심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 아이를 100% 산야초에다 심어놓은 아이예요. 그리고 물을 한 번밖에 안 줬어요. 들어온 지가 꽤 됐을 건데 한 번밖에 안 주고 100% 산야초. 상토는 1도 안 들어갔어요. 11월 18일 날 들어왔는데 12, 1, 2, 한 웃자람 없죠? 그리고 자연빛을 쐬어주니까 이 핑크색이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달 공방분에 있는 아이들, 요게 요렇게 조그만 아이들이 들어가면 세 줄로 들어가요. 세 줄로 들어가고 여기 있는 아이들이 아침 햇빛을 이렇게 보여주니까 요렇게 이쁘네요. 아유, 너무 이쁩니다. 요게 포토신하고 이게 뭐냐면 저도 요 아이를 베란다에서 한 번도 이쁘게를 못 키워봤어요. 이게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을 이렇게 심어놓고 요거는 제가 그 집에서 자구가, 요 애기 자구가 커가지고 이만큼 큰 거를 따로 분리해서 한 길바금입니다. 길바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체리 환타지아 변이. 얘가요, 이 약간 그늘에 놓으려고 제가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숨겨놨는데 로제트가 자꾸 줄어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반그늘, 이거 지금 여기가 밤 되면 빨간 등이거든요. 빨간 등이 조금 빛이 약하다 해가지고 그렇게 놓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요게 퍼플 마그마.
퍼클 마그마인데 작아도 금기가 있는 아이고, 요거 오늘 아침에 제가 어저께 포트에 있던 아이 뿌리를 잘 내리나 안 내리나 그걸 확인해 보겠다고 포트에다 한 달 정도 놨는데요. 혹시 궁금해가지고 꺼내 보니까 화분에 앉혀가지고 뿌리를 내린 아이나 포트에 놓은 아이나 뿌리 길이는 거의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하얀 뿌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게 작은 화분이 이거밖에 없어요. 캔디분이 두 개 갖고 왔는데 여기다가 분갈이를 해줬네요. 그래도 움직이지 말라고 또 이렇게 꼬지를 해놨답니다. 요거 오래간만에 보여드릴까요? 얘가 있나 없나? 궁금하셨을라나요? 요게 취설성 금인데요. 물이 고파가지고 제가 또 등한시 해가지고요. 이렇게 바짝 말랐어요. 바짝 말라가지고 엊그저께 저면관수를 해서 이렇게 나는데 로제트의 주름이 짜글짜글하죠. 근데 이런 아이들을 겨울에 한 번에 한 번에 피려고 무리를 하지 마시고 두 차례, 세 차례 이런 정도면은 서서히 펴진답니다. 너무 한꺼번에 하려다 보면 무름병이 생길 수도 있고 또 과부하로 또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씩 서서히 이렇게 하면 된답니다. 취설성 금이 물이 들으면 이렇게 예쁜데 좀 통통했으면 더 이쁠걸. <laughs> 조금 구석에 처박아 놓고 등하시했더니 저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꺼내기가 불편하긴 한데 이게 블루에트 금이거든요. 제 키 큰 거 보세요. 밑에 자구가 저렇게 생겨가지고 더 묻어서 심어줄 수도 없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세 개로 분지를 하고 있어요. 제가 꺼낼 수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만 보여드린답니다. 어쨌든 오늘 아침은 좀 열악하겠지만, 우리 집 베란다는 1층이고 햇빛도 좀 부족하고 그래서 자연바람, 자연광이 좋은 건 알지만 쐬어주기가 여의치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햇빛은 뭐 어떻게 방향을 돌릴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로사로아도 제가 엊그저께 저면관수를 했더니 물을 땅땅 먹었어요. 아주 이쁩니다. 창문을 열어놓은 지가 제가 지금 한 20분이 넘었는데 14도. 여기는 햇빛이 없는 데인데도 요 정도네요. 근데 실질적으로 온도로는 한 영상 2, 3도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자연 햇빛이 만약에 없으시다면 요즘은 식물생장 등을 사용하지 않고 키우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요. 꽤나 많습니다. 이게 가격이 만만치 않다 보니까, 근데 적응하기 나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길들이기 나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식물등 없이는 키울 자신이 없어요. 몇 해 동안 이렇게 키웠기 때문에. 그런데 이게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그렇게 길을 들여놓으면, 제가 이거 이뻐가지고 하나만 꺼내볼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며칠 전에도 보여드렸나요? 왜 제 눈에 딱 들어올까요? 아유, 손톱이 이쁩니다. 발라드라는 아이인데요. 블루드래곤 못지않게 손톱이 이렇게 예뻐요. 얘도 별로 데려올 때 기대하지 않고 들어왔던 아이인데요. 손톱의 포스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망가지지 않으면 이쁜 것 같아요. 아이고야, 카메라를 보고 봐야 되는데 다육이를 보고 감상을 하니까 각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주 이뻐 보이네요. 여기도 제가 햇빛은 저도 여기 이쪽은 여의치가 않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뭐가 중요하냐? 자연 바람. 바람을 많이 쐬어주시면 그래도 햇빛만큼은 아니지만 찬바람에도 이 아이들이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래서 다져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햇빛이 여의치 않으면, 자, 이쪽에도 또 햇빛이 거리대에 있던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바람을 많이 쐬어주시면 스트레스를 약간 받거든요. 그래서 웃자라지 않게 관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식물 등을 의지해서 키우시는 제가, 키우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약간은 어불성설이다 하시겠지만, 그래도 저도 한 2년 정도 식물등 없이 키워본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바람을 많이 쐬어주면 웃자람도 덜하고 색도 좀 덜 빠지고 춥게 관리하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 미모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레몬트리랍니다. 레몬트리 군생인데요. 이렇게 홍조분에다가, 아, 이뻐요. 홍조분이 두 개가 딱 요즘 신상으로 딱 두 개 있는데요. 요번에 가면 또 하나를 또 데려오려고 한답니다. 요 몰개인 금을 심어놨는데 분위기가 괜찮죠? 요렇게 보기만 해도 흐뭇하네요. 자, 오늘은 요렇게 자연햇빛, 자연 바람을 쐬어주며 일광욕 시키는 시간에 영상을 이렇게 한번 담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햇빛은 여의치 않다 하더라도 바람을 많이 쐬어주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무 이뻐요.